아, 초보자 채널에다 보내줬으면 좋겠어. 뭐야, 왜 나 골드로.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아, 싫어! 아니, 뭘 축하해요. 축하하지 마세요. 나 듀오는 초심이네. 듀오를 해야겠다, 그죠?
듀오.
어, 됐다. 루아크. 안녕하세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아!
너무 억울하다. 진짠데 언제 캡처하지 만원 준다면서.
달리는 기분.
헌신업.
마이크 안 되세요? 아! 잠깐만요. 때리지 마세요. 어, 저 어디 가요? 루아크님, 마이크 안 되시나요? Hey, 루아크. Hello. Hello. Hello.
저라면 마이크가 있어도 말 안 할 것 같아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아, 달릴까 말까. 고독하냐? 같이 대화하면서 해야 팀플레이 때문에 승률이 높아지는데. 혹시 걸렸죠? 여기 제 쪽에 한 명 있어요. 저 무서워요. 저 너무 무서워요. 어, 너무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진짜. 아, 씨. 어. 배그. 이. 아, 뭐야. 속았어. 수류탄이 아니었어. 나 샷건이야. 나 샷건이야. 나 쫄지마, 쫄지마.
자꾸 밥을 먹었는지 물어보네.
어, 무서워. 사냥을 시작하지. 오늘 밤. 어? 죽었는데? 저 사람? 어? 시체가 되어 있는데요? 역시 나의 패기에 죽은 것인가? <laughs> 루아크님, 저희 가야 됩니다. 루아크님, 어, 뭐야, 나갔네? 루아크? 저 밑에 있는 애랑? 어! 하, 씨. 이번에는 영혼의 단짝을 만날 수 있겠죠?
듀오.
영혼의 단짝. 어? 지태 아이엔지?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엄마가 선바님 방송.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요. 대답이 없네. 아니, 왜 대답을 안 하지?
이게 제가 보여요? 제가 보여요? 제가 보여요? 어떻게 보여요? 제가 보여요? 오! 아! 처음부터 너무 부담스럽게 하면 안 되겠다. 처음에 약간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예.
같이 노래할래요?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넌 그냥 듣는 것만 하지 부르는 걸 별로 안 해서.
어, 그럼 제가 한 곡 불러드릴까요?
<laughs> 무슨 노래요?
음, 든, 최근에 제일 감명 깊게 들으신 노래 제가 불러드릴게요.
사랑하다?
사랑하다? 제가 잘 모르니까 그냥 즉석에서 한번 해볼게요. 사랑하다 나는 사랑을 해. 우리 모두 사랑. 박수 아니, 없나요? 어, 여기 뭐야? 여기 군, 군 캠프인데 무기를 안 두고 갔네?
아,
아이고. 죽지 마요.
총이 없어서 죽었. 총이 없어서 죽었어.
아쉬워요. 막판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Hi hi.
목소리가 굉장히 멋있으시네.
어, 제가 목소리 멋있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저 일 년 넘게 선바님 방송 보면서 목소리 좋다는 소리 처음 들었는디.
컨셉 아니라 제 목소리예요, 여러분. 제 목소리 오래 들으셨잖아요?
아, 사람이다.
어딘가요? 제가 같이
사람이 있는데요?
이어폰 필수으로만 듣고 있는데 감기 들어서
가서 없애볼까요?
바로 앞에 있어요.
돌겠네요.
제가 돌겠습니다.
네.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여기. 컷.
나이스. 어, 저기 마침 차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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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보고 온 거예요.
어, 눈도 좋으시고. 어, 앞에 차가 한 대 더 있네요.
이거 타실래요?
저는 닐릴리님과 함께 붙어가는 게 좋은데, 어?
당신이 생각하는 나만의 브랜드는 무엇인가요?
그럼 이거 타시죠.
아, 아닙니다. <laughs> 저 이거 타고 갈게요.
어?
살려주세요. Wow!
둘 다 잡았어요.
Nice. 아, 한 명 살았어요. 한 명 살았어요. 어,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아,
아, 죄송, 죄송.
까비.
사랑하다 나는 사랑을 해. 우리 모두 사랑. 박수 아니, 없나요?